가난한 자는 이웃에게도 미움을 받게 되나 부요한 자는 친구가 많으니라. 이웃을 업신여기는 자는 죄를 범하는 자요 빈곤한 자를 불쌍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니라. 악을 도모하는 자는 잘못 가는 것이 아니냐. 선을 도모하는 자에게는 인자와 진리가 있으리라. 모든 수고에는 이익이 있어도 입술의 말은 궁핍을 이룰 뿐이니라. 지혜로운 자의 재물은 그의 면류관이요 미련한 자의 소유는 다만 미련한 것이니라. 진실한 증인은 사람의 생명을 구원하여도 거짓말을 뱉는 사람은 속이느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은 생명의 샘이니 사망의 그물에서 벗어나게 하느니라. 백성이 많은 것은 왕의 영광이요 백성이 적은 것은 주권자의 패망임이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크게 명철하여도 마음이 조급한 자는 어리석음을 나타내느니라. 평온한 마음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를 썩게 하느니라. 가난한 사람을 학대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이를 멸시하는 자요 궁핍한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자는 주를 공경하는 자니라. 악인은 그의 환난에 엎드려져도 의인은 그의 죽음에도 소망이 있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의 마음에 머물거니와 미련한 자의 속에 있는 것은 나타나느니라. 공의는 나라를 영화롭게 하고 죄는 백성을 욕되게 하느니라. 슬기롭게 행하는 신하는 왕에게 은총을 입고 욕을 끼치는 신하는 그의 진노를 당하느니라.
사랑하는 큰숲 가족 여러분, 평안하시죠? 이제 날씨가 점점 여름 문턱까지 온 것 같습니다. 여러분 늘 건강에 유의하시고 또 영육간에 강건하기를 다시 한번 빕니다. 자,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자, 오늘 나눌 말씀은 잠언 14장 20절에서 35절의 말씀입니다. 잠언의 말씀에서 계속되는 이 대조, 비교를 통하여 우리가 어떤 길을 선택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이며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부요를 흘려보낼 수 있는가를 계속 제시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 어리석은 자, 의인, 악인, 또 오늘 본문에 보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 자로 나누어 그의 삶을 하나님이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잠언 전체에 흐르고 있는 핵심적인 주제가 있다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오늘 27절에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생명의 샘이다. 우리의 삶의 모든 샘물이 공급되는 생수가 이 하나님을 경외하면서부터 시작된다라고 합니다. 착한 사람, 의로운 사람, 그것은 성품적인 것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또 그 사람이 본래 참 베풀기를 좋아하고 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또 공부를 열심히 해서 지혜가 있고 의인이 되는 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 의롭고 악하고 지혜롭고 어리석고 그것을 나누어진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고 완전하신 분이고 완벽하신 분이기에 그분 앞에서는 우리의 말과 행동을 조심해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는 사람들, 그들은 하나님을 제대로 알지 못하는 사람이죠. 결국은 자신의 생각과 판단과 기준으로 삶을 살아내기에 결국은 어리석고 미련한 삶이 될 것뿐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좀 들여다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는 자들의 삶을 잠깐 살피겠습니다. 먼저 가난한 사람을 업신여깁니다. 그 대신에 부요한 자에게 가까이 하고 그분에게 관심을 받으려고 애를 씁니다. 이런 꼼수에는 능하지만 수고하고 또 헌신하기보다 권력과 재물이 있는 자에게 환심을 사서 온갖 감언이설로 포장해서 그에게 마음을 살려고 합니다. 이런 자들은 하나님을 결코 경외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이 하나님보다 더 크다고 생각하기 때문이겠죠. 어쨌든 온갖 수단을 사용해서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은 이익, 더 재물을 얻으려고 하는, 그렇지 못하면 또 시기하는 마음을 갖게 되고 분노하고 미워하고 비난하고 이렇게 사람이 추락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을 들여다보면 재물보다 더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많은 이익을 얻는 것보다 더 관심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시는 이 일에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를 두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조급하게 굴거나 쉽게 놓아지도 않고 상황에 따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계속 하나님이 주신 그 명철함, 그 지혜를 붙들고 계속 걸어갑니다. 혹시 그 지혜로운 생각이 세상 사람에게 비난을 받고 우스꽝스럽고 또는 그것 때문에 어려움을 겪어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경외함을 놓치지 않고 뚜벅뚜벅 걸어가게 됩니다. 그것은 그냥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적으로 그냥 비뚤지 않게 산다 이런 관점이 아니라 일상의 삶에서 먹고 자고 일하고 사람을 만나고 회사를 가고 공부를 하고 사역을 하고 우리 일상의 삶에서 어쨌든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높임 받으시는 여기에 동기가 되고 목적이 되고 과정이 되는 사람, 그가 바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세상의 눈치를 살피고 상황에 따라 처세하는 여기에 인생을 걸고 거기에 민감한 사람들. 그래서 세상에서 뭐 가질 걸 가지고 취할 걸 취한다 하더라도 그의 삶은 피폐해지는 것을 우리는 많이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참 젊은 사역자가 사역이 너무 잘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이름이 높아지고 눈만 뜨면 뭐 수천 수억이 들어오는 소위 말해서 세상의 재물과 명예와 성공을 취하면서 그 인생이 추락하여져서 부끄러운 일을 지금 당하고 있는 이런 뉴스를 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더 가지면 훨씬 행복할 것 같고 힘 있는 사람, 많이 가진 사람 앞에 좀 이렇게 가까이 하면 그 영향으로 뭔가 우리에게 생길 것 같지만 이 모든 것의 주인 되신 여호와를 경외하지 않는다면 가짐이 더 높아짐이 우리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 주신 말씀과 그 말씀의 지혜를 붙들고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삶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이 직접 하나님의 손으로 채우시는 그런 멋진 삶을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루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높여드림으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어서 하나님이 친히 우리 삶에 들어오셔서 우리를 이끄시고 우리를 손잡아 인도하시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삶이 녹록치 않아 어쨌든 내 목적을 이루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나의 욕심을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다 보니까 엉뚱한 길로 들어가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기보다는 이 땅에 있는 것을 더 경외하는 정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분명히 세우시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삶의 모든 샘물이 터뜨려지는 것이며, 그 여호와를 경외함이 하나님의 손이 우리 인생에 다가오시는 길임을 오늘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누구를 만나든 어떤 일을 하든 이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높아지고 하나님이 하나님 되게 하시는 일에 수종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흩어져 있는 우리 가족들, 개인적으로 힘든 일도 있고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하고 지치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이 아름다운 헌신을 통하여 여호와를 바라보는 이 시선을 통하여 하나님이 친히 우리의 삶에 오셔서 그 손으로 우리를 일으키시고 세우시고 인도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그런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것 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